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작년 십일월에 허리를 다쳤습니다. 그런데 자빠졌는데 정말 하늘이 노랗다 해야 되나, 뭐 깨구리가 착 뻗으면 애나 발발발발 떨면서 그지요. 온몸에 힘이 없고 식은땀이 촥 나잖아요. 그래서 탁 자빠지면서 정말로 이제 죽었구나. <laughs> 그래도 생각은 납니다. 이거 일일구를 불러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래서 한참 생각을 해봤지. 아, 일일구를 불러야 되나. 내가 지금 몸은 전혀 말을 안 듣고 정신은 살아가 있어. 그래서 일일구 부르는 것보다는 내가 천천히 한번 걸어보자. 그래서 억지로 일어나가지고 그래가 한 이십 미터를 걸었습니다. 걸어가 이제 차 있는 데까지 가갖고 그 억지로 차를 탔지야. 타가지고 운전을 해보니까 아, 그래도 일일구 안 불러도 되겠구나, 잘 됐구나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허리다 하는 게 우리 몸에 완전 중심 부위 아닙니까? 그지? 아래 위에 중심 부위. 그러면 이제 허리가 이제 빠지는 줄 알았어요. 빠지는 허리가. 그런데 아무리 조물주가 잘 못 만들어놔도 어디 빠지게 하겠나, 내가 생각에. 근육이 각중에 이래 쇼크를 받고 뼈가 쇼크를 받은 거 아니겠나 싶어가지고. 그래서 그때가 가을철이 돼가지고 뭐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. 혼자서 일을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아, 일단 응급처치, 농사일을 해놔놓고 병원을 가야 되겠구나. 그리고 다치고 나서 이틀 동안 타작해가지고 저 수매를 댔지, 그지? 물 수매하면서 이제 그 벼를 저 조합에 수매를 대고 이틀 후에 이제 병원에 가야 되겠다. 그래서 병원을 갔습니다. 가니까 작은 뭐 정형외과에 가니까 아, 큰일 났다고 큰 병원에 가봐라 그러더라고요. 엠알아이 있는데. 그리고 뭐 또 다음날 또 이제 엠알아이 있는데 가봤습니다. 가있길래 뭐 의사님도 뭐 정확하게 뭐 이렇게 뭐 증상이 어떻다 이 소리도 하고 그냥 입원만 해라 하더라고요. 그 입원을 해가지고 다친 지 이틀 만에 이제 입원을 했습니다. 그 입원을 해가지고 가만히 보니까 뭐 입원해보니 별 약이 있습니까? 그죠? 뭐 수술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 진통제 맞고 뭐 수혈하고 그래서 한 일주일간 생활해보니 뭐 진통제 효과도 있고, 그래서 뭐 좀 차도가 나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 또 그리고 집에 또 제가 할 일이 뭐 그래도 축산업을 하다 보니 소 먹이도 줘야 되고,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외출도 안 된다 하고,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이제 막 그럼 퇴원을 해야 되겠다. 집에서 몸을 좀 조심하자. 그래 퇴원을 했습니다. 일주일 만에. 거의 다치고 병원 첫 병원에 갔다가 이제 그 상급 병원에 가갖고 일주일 입원하고 이제 집에 왔어요. 뭐 그래도 집에 와가지고 약 안 먹고 뭐 그 링거를 안 맞으니까 그지. 아무래도 통증은 조금 더 심합니다. 그래서 하루 이틀 있으면 아 그래도 몸이 좀 차도가 괜찮구나. 처음은 정말로 허리를 이래 틀지도 못하고 꾸꾸리지도 못하고 정말 째릿째릿하게 해가지고 어디 몸을 마음대로 움직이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뭐 병원에서 퇴원할 때만 해도 이제 조금은 나아졌지, 그죠? 조금은 이래 꾸꾸릴 수도 있고, 그래서 막 그 생각에 좀 나아지는 기분이 들어서, 아, 이제 요렇게 천천히 세월이 가야 되겠구나. 모든 그런 거 아닙니까? 그지? 고, 뭐, 이렇게 다치고 나면 원상회복 백 퍼센트 되기는 힘든다. 제가 생각할 때. 그래서, 아, 차례차례 뭐 이렇게 나아지면 안 되겠나. 막 저 혼자 계획이 한 일 년 정도 되면 되겠지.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아침 저녁으로 그래도 조금 무리가 가더라도 한 삼 킬로미터 걷고 아침 저녁으로. 그러니까 몸이 좋아지더라고요. 좋아지는 게 또 포가 나요, 몸에서. 그래가지고 이제 뭐 큰 병원에서 약을 먹은 것도 없고 치료한 것도 없고, 그죠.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이제 뭐 내 나름대로 운동을 하고 또 생활하던 그 방식대로 조금씩 이렇게 조심해가 하고 이래가지고 그 작년 십일월 달에 다쳤는데 지금 이월 말 아닙니까? 그죠? 한 사 개월 됐네. 그리고 나니까 아마 이 정도 하면 그래도 소 사료는 주고 막 그렇지 일반적인 통증은 없으니까 뭐 앉아 있는다든지 누워 있는다든지 이때는 통증이 없습니다. 뭐를 이렇게 든다든지 행동을 할 적에 조금 통증이 있을 뿐이지 그 이상은 뭐 별 문제가 없긴데, 아, 세월 가면 낫겠다.
그럼 뭐 또 우리 나이에 시골 살든 도예지 살든 노동하는 사람 치고 또 허리 안 아픈 사람은 없습니다. 제가 볼 때. 뭐 저도 젊을 적에 하면서도 뭐 억지로라도 이래 허리를 뭐 아프고 나면 자고 나면 낫는다 이거 젊었을 때는. 그 전날 무리하게 꾹꾹이가 일하다가도 뭐 자고 일하면 또 술 한잔 먹고 나면 낫고 뭐 그렇게 살아왔는데. 그래서 뭐 주위에 있는 친구분들도 전부 다, 어? 뭐 다 아파 본 사람이고, 또 그리고 뭐 약물이다 하는 거는 그런 거 아닙니까? 그죠? 뭐 척추에 주사를 맞는다는데 뭐 그 뭐 별약이 있겠습니까? 진통제하고 마취제하고 뭐 소염제 뭐 그 정도 주사를 안 주겠습니까? 그 주면 조금만 마취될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뭐 저는 조금씩 마취를 시킨다고 약물로 주입시키는 것보다 내가 조금 더 고통스럽더라도 약물이 내 몸에 들어가 후유증을 발생하면 그때는 종잡을 수 없잖아, 그죠? 약물이. 그래서 뭐 주사를 맞으면 좀 낫다 하는데도 시간이 더 가면 안 낫겠느냐. 그래서 주사를 안 맞고 지금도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는데 뭐, 뭐 큰 물건을 든다든지 이때는 뭐 그래도 좀 신경이 쓰이지, 그죠? 그렇지만은 일반적인 생활에서는 아, 자꾸 운동을 하고 뭐 예를 들면 몸놀림을 해야 이 낫는 거지. 그래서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, 이 가만히 누워가 있으면 이게 나살까 싶어가지고 한 며칠 누워 있으니까 더 해요. 낫는 것이 아니고. 그 몸은 그 열에 조금씩 움직여야 낫는다는 것을 저는 느낍니다. 그래서 뭐 생활이 그렇다니까 너무 오래 앉아 있어도 무리가 가면 조금 서가지고 몸을 비틀기도 하고, 그지요? 허리도 한번 굽혀보기도 하고. 그 지금은 뭐 몸을 비튼다든지 굽힌다든지 그래 해도 뭐 아프고 그러진 않아요. 그런데 조금 무거운 걸 든다든지 이러면 신경이 쓰이죠. 그래서 뭐 허리 뭐 디스코다, 안 그러면 허리 협착증이다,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그 저로서는 뭐 변명도 모르겠지만은 정말로 처음에 다쳤을 적에는 아프기도 했고 정말로 죽을 것 같은 기분도 들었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, 아, 이제는 시간이 가면 완쾌가 안 되겠느냐. 그 저는 계획을 이렇게 잡습니다. 한 일 년 앞으로. 앞으로 한 일 년 있으면 괜찮을 거다.
그죠? 뭐 다치고 나서 옛날처럼 백 퍼센트 원위치를 시킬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한 일 년 있으면 지가 뭐, 어이, 안 낫겠나. 왜? 뭐 신경도 그렇습니다. 자꾸 누질리면 뭐 거기도 뭐 굳은살이 배이고 그러면 좀 안 낫겠습니까? 그죠? 예를 들었을 때. 그리고 시간이 가면 전부 다 노화가 돼가지고 또 무디질 거고. 그래서 저는 뭐 참 병원 생활을 많이 안 하고, 뭐 다른 사람은 뭐 병원 가면 뭐 이, 뭐 몇 개월로 있니, 일 개월로 있니 이렇게 했는데 저는 뭐 하여튼 병원의 도움은 별로 안 받은 것 같아요. 저 나름대로. 그래 하면서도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는, 아, 내 몸은 내가 관리해야 되겠다. 내 몸은. 의사한테 몸을 맡기더라도 최종적인 관리는 내가 해야 된다. 그래서, 어, 한 사 개월 지금 지나고, 그, 그동안에는 저는 유튜브도 못 찍고, 그죠? 뭐 다른 일 안 했습니다. 그죠? 뭐 그럴 할 기분도 아니었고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앞으로 뭐 유튜브도 뭐 제가 뭐 이거를 잘한다 하기보다 나이 먹어가지고 그냥 대화한다. 여러분과 같이 대화하고 내가 그냥 이야기할 수 있다. 이것이 뭐 큰 욕심스럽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. 이거는. 그래서 또 제가 뭐 겪어봤는 거를 또 이야기해 주, 해야 되겠다. 뭐 똑같이 안 그렇겠습니까? 저하고 똑같은 형태로 다치더라도 병원 가가 생활하면 힘들 거고 돈 들 거고, 그지요? 그래서 저는 아, 저 나름대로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. 혹시나 영상을 보고 요만침이라도 도움이 될는지 싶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저도 이제 말년이 되니까 그래도 육십 중반 같으면 이제 말년입니다. 말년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이제는 옛날 같으면 노인네 축에 들어갈락 합니다. 그죠? 또 요사이 길에 가면 저 조금 아프고 이러니까 노인다 합니다. 노인. <laughs> 그래서 뭐 될 수 있으면 여러분과 이렇게 이야기하는 재미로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, 그리고 일상을 뭐 시골에 있으니까 그지요. 봄 오는 봄 소식도 전하고 싶고, 여름 오면 여름 소식도 전하고 싶고, 뭐 그래서 마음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월 말이니까 이제 삼월 초에 진입합니다. 그죠? 그러면 이제 앞으로 봄, 봄이 안 오겠습니까? 봄도 느끼는 사람은 느끼고 느끼지 못하면 바로 여름으로 갑니다. 그죠? 중간 뛰고. 그래서 참 앞으로 최고 중요한 게 자연 아닙니까? 모든 것이 자연에서 모든 것이 해결이 되는데, 요 사이는 자연을 무시하고 전부 도예지 그, 저 뭡니까? 개미처럼 지하로 들어갔다가 옥상으로 올라갔다가 전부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시골에 있으면서 그래도 하늘로 보고 땅을 보고 느낀 대로 여러분한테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이게 행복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뭐 하루를 그렇게 즐겁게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